경기도지사 예비후보 홍성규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는 민중당 경기도지사 예비후보의 자격 이전에 민중당 화성시의원회 위원장으로 그리고 73만 화성 시민 중에 한 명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73만 화성 시민 여러분, 이 자리에 선 지금의 제 심경은 정말 참담하고 비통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우리가 작년에 촛불을 들면서 지키자고 했던 민주주의와 주민자치의 원칙이 촛불혁명 이후에 맞이한 첫 지방선거에서 주민자치가 풀뿌리 주민자치 지방선거가 이루어져야 될 이번 선거에서 처참하게 짓밟히고 있는 현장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아주 간단하고 쉽지 않습니까? 4만 명도 안 되는 지역의 2인 선거구, 그 바로 옆에 10만 명에 달하는 지역에도 똑같이 2인 선거구. 이게 말이 됩니까? 어려운 산수 문제도 아니고 수학 문제도 아니고 누가 보더라도 말이 안 되는 이러한 선거구 획정이 지금 경기도 기초의원 시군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어제 하루 종일 화성에 있는 수많은 공직자들과 통화를 나눴습니다. 최인석 화성시장님, 김정주 화성시의회 의장님, 이홍근 화성시의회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서청원, 권칠승, 이원욱 국회의원실에 있는 관계자들과도 통화를 이뤘습니다. 최지용, 박윤영, 이은주, 조광명 4명의 경기도의원들과도 통화를 모두 다 나눴습니다. 그리고 시의원들 다수와도 통화를 직접 했습니다. 통화를 마치고 나서 제 심정은 한마디로 굉장히 안타깝고 참담했습니다. 누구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사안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한 공직자들도 많았습니다. 존경하는 화성 시민 여러분, 우리가 세금으로 국회의원과 시장과 도의원과 시의원의 월급을 주는 것은 이런 시민사회단체들이, 원외 정당들이 문제를 제기하기 이전에 그 문제를 먼저 풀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첫 단추는 3월 5일 국회 본회의부터 잘못 꿰어졌습니다. 화성은 아시다시피 2016년에 국회의원 선거구가 3개로 나눠졌습니다. 각 국회의원 선거구마다 2명의 도의원을 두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쪼개진 국회의원 선거구마다 정확하게 아주 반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비슷하게 2개의 선거구로 광역의원 선거구를 획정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을과 병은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각 지역에서는 이전 관례대로 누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은 것처럼 향남, 양감, 정남과 나머지 지역 이렇게 광역의원 선거구가 손쉽게 쪼개졌습니다. 여기서부터 불균형은 시작됐습니다.
서청원 국회의원, 이곳이 지역구인 서청원 국회의원을 비롯해서 화성 지역의 3명의 국회의원은 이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통화하면서 나는 힘이 별로 없다. 아마 잘 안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공직자분들, 그 공직자 배지 당장 내려놔야 됩니다. 그 자리에 올라갔다면 시민들을 대표해서 시민의 권리를 지키라고 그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리에서 어려울 수 있다. 최선을 다하겠지만 어렵겠다. 이것이 무슨 공직자의 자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지금 이 문제를 제대로 바로잡지 못한다면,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가 요소 요소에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 문제 굉장히 쉽습니다. 경기도 획정위에서는 내일 3월 9일 저녁 6시까지 의견을 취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취합된 의견을 가지고 획정위의 완안을 만들면 남경필 경기도지사에게 보고를 하게 되어 있고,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경기도의회 본회의에 조례 개정안으로 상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획정위의 의견 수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지역의 국회의원 3명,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청원, 이원욱, 권칠승, 그리고 이 지역의 시장, 최인석 화성시장, 그리고 이 지역의 화성시 의장, 김정주 의장, 이홍근 부의장, 이런 분들의 의견이 절대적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6분이 똑같이 저희가 오늘 의견서도 가지고 왔는데요. 이 한 장의 의견서를 팩스로 경기도 선거구 획정위원회에 보내시기만 하면 이 문제는 돈이 드는 문제도 아니고 다른 노력이 드는 문제도 아니고 한 번에 해결되고 정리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화성 시민을 대표해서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도의원 중에서도 지금 시장 출마하신 분들 계시죠? 조광명 도의원, 시의원 중에서도 시장 출마 선언하신 분 계시지 않습니까? 이홍근 부의장님. 이 문제, 화성 시민들의 민주주의와 주민자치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을 하지 못하신다면, 다음 주까지 이 문제가 정상화되지 못하면 이분들 시장 자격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8년 동안 화성시정 업무를 담당했던 최인석 시장님, 이 간단한 문제를, 이 당연한 문제를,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문제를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 아닙니까? 모두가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의 기본 규칙을 정하는 문제에서부터 이런 불균등과 등가성의 문제를 심각하게 저해하는 이런 상황을 해결하지 못하고 어떻게 73만 화성 시민을 위해서 대표 사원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대표 사원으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3명의 국회의원님들, 이 문제를 제대로 바로잡지 못하고 어떻게 화성시민을 대표하는 국정을 운영하고 책임지라는 말씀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을과 병 지역처럼 각 지역에서도 표의 등가성과 시민의 대표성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의원 정수를 늘려달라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각 지역에 배정된 6명의 시의원이 지금은 4만 명도 안 되는 지역과 10만 명에 다다른 지역이 둘둘둘 이렇게 돼 있는데 3인 선거구 2개로 광역의원, 도의원을 뽑는 광역의원 선거구별로 3명을 뽑으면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다면 저는 가정하고 싶지 않고 상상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다음 주에 벌어질 경기도의회에서도 이 말도 안 되는 선거구 획정의 기본안이 그대로 통과된다면 현직 공직자에 있는 분 어느 분도 출마를 다시 했을 때 표를 주셔서는 안 됩니다. 민주주의와 주민자치의 기본 원칙을 지킬 줄도 모르고 관심을 가질 줄도 모르고 자기가 가진 권리를 행사할 줄도 모르는 공직자는 화성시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엄중히 경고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의견서는요, 최인섭 시장님을 비롯해서 그리고 김정주 화성시의 의장님을 비롯해서 18명의 화성시의원 전원에게 이 서류봉투가 전해질 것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과 의견서가 들어있습니다. 의견서에는 본인의 자필 서명만 하시고 적혀있는 팩스번호로 경기도 선거구 획정위원회로 보내시면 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시민들 모두가 보냈으면 좋겠지만 경기도 선거구 획정위는 엄격하게 시민 개개인의 의견을 받지 않습니다. 시민들을 대표하는 공직자들의 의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직자들이 화성시장, 의장, 부의장, 국회의원 3명 공직자들이 이 책임을 무겁게 느껴야 되는 것입니다. 이 6분의 의견만 통일되어서 제출이 된다면 이 문제는 바로 풀릴 것입니다. 우리 재정당 시민사회단체에서는 이 6분이 내일 저녁 6시까지 이 의견서를 제출하는지 안 하는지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지켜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화성 시민의 민주주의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